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설사입니다. 네, 오늘 좀 당발하는 게 늦어졌죠. 죄송합니다. 사 일이나 늦어졌네요. 그래서 오늘은 당첨자를 발표할 건데요. 제가 핸드폰을 어제 고치고 갖고 와가지고 당발을 일월, 삼월 일일날 뽑지 못했는데요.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근데 당첨자는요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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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짜잔! 꽃분화님입니다. 꽃분화님입니다. 이분이 선물을 보내주셨더라고요. 그리고 가산점을 높이고 그 다음 여러 다른 분들도 다른 분이 선물 줄 때도 있었는데요. 그분이 가장 푸짐하고 도, 푸짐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산점을 더 높였는데 길도, 글도 되게 길게 쓰시고 해서 근데 지금 영상에는 삭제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산점을 플러스 이, 네, 마이너스 이 점을 했는데도 가장 높더라고요. 그, 그분이. 그래서 당첨자는 꽃분화님입니다. 네, 안 뽑히신 분들은 진짜 아쉬워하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이벤트를 갖고 오겠습니다. 그럼 빠잉. 큐.